안녕하세요. 건강한 집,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. 오늘 강의는 풍수지리와 명당, 중병과의 관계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, 몸에 중병이 왔을 때 용맥 명당에 들어가 기운을 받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어, 당연히 병원 치료와 할 수 있는 모든 치료는 하시면서 휴식을 용맥 명당에 들어가시어 하시라는 것입니다. 어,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방송을 보시면 죽을 병에 걸렸다가 산속에서 자연인처럼 살며 회복하는 경우가 많지 않던가요? 음, 그런 또 자연 속에서 명당의 용맥 자리라면 또 더욱더 좋겠지요. 어, 이렇게 어, 용맥의 명당에 컨테이너나 농막을 들여, 들, 들이어 기를 받는다면 좋은 치료가 되실 것이라고 봅니다. 어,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이렇게 기다란 용맥인데요. 보통 명당의 조건은 보통 이런 용맥에서 많이 이루어집니다. 물론 이제 그 오늘 영상은 이렇게 이제 그 조금 여유가 되시는 분들에 한해서 조금 용, 어, 내용이 좀 더 와 닿겠죠. 왜냐하면 용맥 명당 앞에 조금 뭐 전세든 뭐 연세든 뭐 돈을 주고 조금이라도 내야 되니까요. 아니면 어, 이걸 매입할 수 있는 분들은 더없이 좋겠지만 어, 그럴 수 없는 분들은 또 영상이 조금 또 어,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요. 그러신 분들은 그 예전에 어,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. 병이 자주 재발되면 일단 집을 바꾸어 보든가 방을 바꾸어 보라고요. 그래서 어, 오늘 어, 영상은 주로 이제 용맥에 들어가서 명당의 조건을 이룬 터에서 이렇게 음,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치료는 다 하시고 어, 이것도 병행하실 수 있는 분에 한해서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용맥이란 이렇게 낮은 산이 길게 쭉 가는 걸 용맥이라고 합니다. 어, 그렇게 용맥 끝을 보시면 이렇게 어, 낮은 산이 이렇게 쭉 이렇게 나왔죠. 이렇게 쭉 나왔죠. 이렇게. 그렇죠. 어, 어, 농막이나 컨테이너를 놓을 때는 이 자리가 제일 좋습니다. 이렇게 가운데 자리죠. 우리가 항상 용맥의 기운은 어디에서 나온다? 가운데가 제일 좋다. 어, 실수로 이런 자리는 하시면 안 됩니다. 용맥의 요 끝자락인 요 골자리 보이나요? 자, 요런 자리에다가 만약에 이렇게 농막을 이런 식으로 놓게 되면 요건 절대 안 됩니다. 어, 이런 그 산과 산 사이 이런 골짜기 자리는 진짜 그 거저줘도 들어가면 안 됩니다. 어, 특히나, 어, 환자분께서는, 어, 요런 자리는 절대 들어가면 안 된다. 항상 용맥의 중간 자리, 그렇죠. 요런 자리라면 제일 좋죠. 요런 용맥 자리라야 가장 좋다. 뭐, 음, 풍수 설계까지 된다면 더, 더할 나위 없이 명당의 조건까지 완성이 되겠지요. 자, 또 다음 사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사진을 보시면 어떻나요? 이 사진도 역시 용맥이 저 뒤에서 쭉 치고 내려온 것입니다. 이쪽에 좌청룡이 되어 있고 이쪽에 우백호가 충분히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런 자리도 굉장히 마을이 용맥 앞에 이렇게 잘 이루고 사는데요. 어, 이런 자리에 만약에 그 들어가서 뭐 혼자 산에 있기 싫으신 분들은 이런 용맥 앞에 이런 용맥 마을에 가서 이렇게 또 몸을 이렇게 또 회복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. 그래서, 음, 특히나 이렇게 용맥 자리는, 어, 무엇이면 더 좋다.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가장 좋은 조건은 이렇게 황토 흙일 때 가장 좋습니다. 황토 흙일 때 환자에게 가장 좋다. 황토 흙은 어디에나 좋죠. 우리가 얼마나 황토 흙은 좋으면, 어, 이 황토에서 나오는 모든 곡식들은 더 이렇게 윤기가 나고 좋잖아요. 명당의 흙도 황토로 이루어져 있더라. 그래서 이런 명당 끝자락에 <clears throat> 황토가 되어 있으면 더없이 좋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이제, 어, 명당 마을이 되겠죠. 이런 자리들 용맥 앞에 이런 자리 들어가면 최고입니다. 자, 여기는 그 저쪽에 옥천에 삼거리 슈퍼라고 있는 곳인데요. 삼거리 슈퍼 앞에 뭐가 있나요? 뒤에 이렇게 용맥이 기가 막히게 쭉 들어왔습니다. 여기가 그냥 배산만 된 게 아니고 처음에 보셨던 그 용맥처럼 뒤에서 쭉 길게 들어온 용맥입니다. 바로 이 슈퍼마트에 가보면, 어, 나이 드신 어르신이 바로 이쪽에서 카운터를 보고 계시는데요. 정말 정정하고 그 <clears throat> 건강해 보이십니다. 나이는 대략 한, 어, 팔, 구십은 돼 보이시는데 뭔가, 어, 얼굴이 깨끗하고 단아해 보이는 얼굴이랄까요? 정말, 어, 역시 풍수 좋은데, 어, 있는 슈퍼답게 역시 멋집니다. 뭐 특히 이제 요런 자리에 만약에 이제 풍수 설계에 의한 뭐, 음? 주택이 지어진다면 명가가 될 수 있겠지요. 좌청룡 우백호까지 기가 막히게 갖추어진 곳이다. 그래서 아마 이 어르신 집에, 어, 풍수 배치 좋은 방에 있던 자제분은 아마 잘 되어서 나갔을 가능성은 아주 높습니다. 이렇게, 어, 오늘 이렇게 그 환자와 이렇게 또 뭐냐고 풍수지리 관계, 중바, 중병과의 관계에 대해서 강의를 했는데요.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요. 사람이 아프면 지푸라기라도 잡는다고 치료할 수 있는 거 병원 치료 모두 하시고 이렇게 어, 풍수지리 좋은 명당자리, 용맥자리까지 같이 병행을 한다면 어, 환자분의 치료에 좀 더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. 어, 제 고객님들도 몇 분 그렇게 해서 치료가 되셨거든요. 어, 치료가 됐다기보다도 병원 치료 충분히 하시면서 이런 자리에서 기운을 받으시니까 회복이 좀 더 빨리 되더라. 또 회복이 되신 분들도 몇 분 계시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자신 있게 이런 강의를 해드립니다. 그래서 음, 사람이 아프면 뭐라도 해야 되잖아요. 뭐 할 수 없어서 어쩔 수 없는 건 할 수 없지만은 그래도 풍수지리와 인연이 되신 분들은 그래도 어, 요거를 지푸라기라고 생각 말고 동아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시도해 보시오. 또 어, 아프신 분, 또 힘드신 분께 어, 도움이 된다면 오늘 영상 올린 보람이 크겠습니다. 벌써 아쉬운 영상 작별의 시간인데요. 또 구독, 좋아요는 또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